자, 이천십구 년도가 이제 이 시기가 아닌데요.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네요. 자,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 고생들을 하셨으니까 제가 대표로다가 용궁도령이 케이크를 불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네.
선생님 여기는 어디인가요?
여기는 이제 정동진에 왔고요. 이제 새해 기도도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올해 또 고생하셨던 분들 또 소원도 빌어드려야 되고, 그래서 이제 정동진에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숙소인데 숙소, 숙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거 빨리빨리 예약을 같이 해놨어야 되는데 예약을 못해서 급하게 급조를 한 숙소입니다. 여기 여러분들 기도드리러 왔어요, 지금. 네.
선생님 올해 한 해가 참 많이 바쁘셨잖아요.
네네, 많이 바빴어요.
더마스터에 뭐 신산사에 그리고 또 선생님 기억에 남는 그래도 사람이라든가 그런 게 좀 있으세요?
음. 내가 이제 방송을 나가고 나니까, 어, 물론 그 전에도 뭐 안 바쁜 건 아니었는데, 음, 방송을 나가고 나니까 이 신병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이 신병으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마-, 많고, 또 이제 보다 보니까, 어, 뭐 금전운, 사업운, 그리고 뭐 이제 테스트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, 올해는. 그리고 또, 어, 아무래도, 어, 그쵸, 무병에 관한 것들, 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, 또 빙의, 또 허주, 그래서 자기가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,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.
선생님 올해 한, 한 해는 바쁘게 마무리하셨는데 새해에는 선생님 또 이제 작년처럼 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실 거라고 믿는데 이제 각오 사람들이
뭐 그거는 뭐 똑같이 뭐 열심히 하겠다는 말밖에 못하는 거고, 저는 이제 있는 그대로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거짓하는 것도 없고 돌리는 것도 없고, 또 막 뭐 신병 환자가 왔는데 뭐, 뭐 그 사람이 뭐 받지 말아야 될 사람인데 뭐 받아라 이런 것도 없고, 정확하게 판단을 내릴 거고, 만약에 테스트가 필요하면 테스트를 할 거고, 저는 앞으로도 쭉 그렇게 그런 스타일 나갈 거예요.
선생님 올해 방송 활동도 많이 하시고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뭐 이렇게 길에 뭐 다니다가 뭐 어딜 가셨을 때 좀 알아보시는 분이 많으시던가요?
음, 당신은 나의 사랑이래. 저 밖에서 지금 <laughs> 알아보시는 분들, 어, 첫 번째는 이제 그 방송 촬영 때문에 동대문 옷 사러 갔었어요. 근데 그것도 조심해야 되겠더라고.
아,
음, 밑에 있는데 누가 계속 쳐다봐요. 그래서 아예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지. 근데 며칠 날 우리 집에 손님이 왔어. 우리 집에요.
예.
근데 그 손님이 나를 거기서 봤다는 거예요. 음.
아,
그래서 깜짝 놀랐어. 그래서 긴가민가 했는데 알아봤다고 얘기를 했고, 또 이제 길거리 지나다니면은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찾아보시나 봐요. 그런 분들. 그래서 나하고 매니저하고 한 얘기가 행동거지를 좀 조심해야 되겠다. 좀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도 마이트루스토리 나왔을 때도 좀 많이 알아보셨었는데 이번에도 여파가 좀 크더라고요. 더마스터? 우리 신선택한 사람들? 그 때문에 좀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.
그 말씀 나와서 말씀 여쭤보는데요. 더마스터 촬영을 선생님이 하셨잖아요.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뭐 남는 사례자분이라든가 뭐 안타까웠던 사례자분이 혹시 있으신지.
음. 바로 당신! <laughs> 더마스터가 그때가 몇 회였냐면은 회차는 잘 모르겠어요. 회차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어, 어떤 한 여자분이 계셨죠. 이윤이라고. 지금은 물론 나의 신딸이 되긴 했지만, 음? 어, 그 사례자가 조금 많이 기억이 좀 많이 남았고, 좀 팩트가 좀 강했고, 그 사람들이 이거는 더마스터 감이 아니라 이거는 엑소시스트 감이다. 어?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어, 나도 기분 좋았지만 그 상대방도 좀 잘 돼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지금. 아니, 뭘 또 꾸벅 인사까지.
<laughs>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 년 앞으로 방송 계획은 좀 또 뭐 있으신가요?
<laughs> 일단 일월 달부터 이제 그 스트리밍 방송 지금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원래는 이제 매년마다 사월 달에 프랑스 공연을 원래 갔었는데 한 몇 년간 참석을 못했어요.
예.
그래서 다시 프랑스 공연, 독일 공연, 그리고 일본, 그리고 자마니, 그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있어요. 이제 현재도 지금 뭐 필리핀 가서 뭐 하자, 뭐 아니면 중국 가서 뭐 하자라고 하는데 지금 말이 오고 가는 상황들. 근데 이제 국내 공연도 좀 해야 되겠죠, 아무래도. 예.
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혹시 나라 국운이라든가 막 이런 것 좀.
뭐 매년마다 십 년 전, 뭐 십오 년 전부터 매년 뭐 나라가 어렵다 어렵다 말하는데 똑같아요. 이천이십 년도도 국운은 좀 많이 어려운데 아마 경기 전반적으로다가 건설업이 많이 죽을 거고, 건설업이 많이 물러날 거고, 그리고 아마 음, 뭐 이제 제삼국이라고 하죠. 중국과 일본, 한국이 있긴 하지만은 아마 이 세 나라 변동이 되게 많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어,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어, 자칫 잘못하면 나라에 어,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. 잘못된 사건으로 인해서. 근데 그거는 이제 어찌됐건 용궁도령이 개인적으로 보는 국운이니까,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다들 좀 절약하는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궁금해하시는 게 선생님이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이렇게 뵙기가 뭐 예약을 해서 오래 걸린다 아마 이런 말씀이 많으신데 이제 뭐 외국이라든가 여러 각국 지역에서 선생님을 배려하면 꼭 이제 찾아와야 되는지 아니면 전화 점사도 되는 상담이 되는지.
음, 옛날에는 고집이 세가지고 뭐, 뭐 노르웨이 사세요? 그럼 오세요. 미국 사세요? 그럼 오세요. 이랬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 이분들 사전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얼마 전에는 이제 노르웨이에서 이제 직접 방문을 하긴 하셨는데 그분이 전화 상담을 먼저 하고 방문을 그 다음 이 차 방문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전화 상담도 어, 받아야겠더라고. 왜냐면은 이 장애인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여러 군데 전화를 했었는데 휠체어가 그 길을 못 올라가서 점을 못 보러 갔다고 하는 경우가 있어서 내가 생각을 바꿨어요. 아, 전화 점수도 받아야 되겠구나.
음,
전라도인데 내일 당장 일이 급한데 이걸 뭘 보고 싶은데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황이 있잖아. 그쵸?
네.
그래서 내가 생각을 바꾼 게, 아, 전화 상담. 그래서 지금은 전화 상담 의뢰가 많아요. 그래서 전화, 낮에는 손님 보고 밤에는 밤 시간대 주로 전화 상담 위주로다가 그 전화 상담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잠은 언제 주무세요? 그렇게 하시면.
그 전에도 얘기했는데 나 세네 시간밖에 안 잔다고.
아,
응? 지금 목소리가 또 가고 있잖아, 지금.
네, 선생님 정동진까지 오셨잖아요. 오늘의 스케줄이 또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.
자, 일단 뭐 헬로우 이천이십 년도를 붙여놨는데 그냥 있을 수는 없고, 지금 밖에 음악 소리 들리시죠? 저 콘서트 하고 있는 것 같아. 저기도 가봐야 되고, 이제 우리 제갓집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오실 손님들을 위해서 풍등을 좀 날릴 거예요. 그래서 그 풍등을 날리면서 조금 좋은 일이 좀 많게끔 도와달라고 하고, 내일 아침에 이제 해돋이 보고 저는 바로 굿당으로 들어가서 또 다시 우리 굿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자, 다, 어, 좀 힘들었던 이천십구 년 기해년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자꾸 이거 시계로 착각을 하네. 이천이십 년에도 여러분 대박 나시기 바라고, 힘든 거, 또 어려운 거, 그리고 또 남한테 말 못할 고민은 언제든지 우리 황해도에서는 상담을 묵구리라고 합니다. 자, 묵구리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겠습니다. 자, 풍등 날리러 가시죠!